돈을 버는 사람의 비중은 몇 프로일까요? 4, 5% 정도 되겠죠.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시간과 돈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멘토를 찾으시면 그 멘토의 방법을 내가 몸으로 익히니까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주위에 주식 잘하는 그런 멘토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기준은 뭐냐? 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저는 현재 로셈 트레이딩 아카데미 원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요. 주식 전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 청소년들이나 주식 초보자, 입문자, 그런 분들도 쉽게 주식 창업을 할 수 있는 도제식 훈련을 하고 있는 장영한 원장이라고 합니다.
주식이 어렵지 않음에도 사람들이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 주식을 이제 접하려고 하는 사람들 많고, 또 오늘 건국 이래 최고치의 주식 활황장이 왔죠. 그러면 사람들이 내가 주식을 안 하고 있으면 이제 어때요? 소외되는 느낌이에요. 근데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이제 주식이 올라간다니까 3천, 5천 간다니까 이제 막 주식을 하고 싶은데 막상 어떤 걸 해야 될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래서 가치 투자 분석을 할 것이냐, 아니면 차트 분석을 할 것이냐, 이 두 가지에서 이제 많이 혼동을 하시는데, 주식의 원천은 싸게 사고 비싸게 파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그걸 가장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제가 가치 투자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차트도 앞니를 알려주는 도구는 아니에요. 이 세상에 앞니를 알려주는 도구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주식을 접할 수 있는 그 방법은 차트 투자를 통해서 종목 선정을 하고 실제 매수 타점을 발견하는 그런 걸 공부하는 게 제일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데도, 여러분들은 이제 기업 분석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재무제표 분석을 한다든지 그런 엉뚱한 일들을 하고 계세요. 물론 완전히 엉뚱하진 않습니다. 그럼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재무제표 분석을 나이 40, 50대 갖고 이제 공부해서 그 재무제표 분석하는 목적이 뭘까요? 올라갈지 떨어질지 그거 알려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근데 재무제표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알려주나요? 알려주지 못하죠. 내가 40, 50대에서 재무제표 분석을 하면 20년, 30년 재무제표 분석하고 감사한 회계사들은 왜 20년, 30년 재무제표 분석을 했는데 쎄빠지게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일할까요? 주식 투자해갖고 쉽게 돈 벌 수 있는데. 그 사람들이 재무제표 분석 더 잘하잖아요. 자, 그러면 경제 공부를 해야 되나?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경제 공부를 한다고, 세계 경제 공부를 하고, 그래서 한국 경제 공부를 한다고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요? 앞니를 맞출 수 있나요? 앞니를 맞출 수 있는 정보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널려 있는 게 경제학 박사, 경영학 박사예요. 내가 지금 공부해서 그 사람들보다 어때요? 따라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경제학 박사, 경영학 박사, 교수하고 있는 사람, 교수를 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은 왜 주식을 해서 돈을 벌지? 시간 강사짜리라도 알아보려고 그렇게 박사학위 가지고 전전긍긍하고 다닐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주식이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걸 알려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코끼리 앞다리 만지고 얘기하고 코끼리 뒷다리 만지고 듣고, 전문가들은 코끼리 앞다리 만지고 얘기하고 여러분들은 코끼리 뒷다리 만지고 듣는 거예요. 서로 다른 걸 듣는 거죠. 근데 목표는 뭐예요? 앞니를 알아맞추는 거예요. 근데 앞니를 어떻게 알아맞춥니까? 그 자체를 탈피해야 돼요. 앞니를 알아맞춰주는 도구는 없어요. 그리고 예측을 하잖아요. 예측을 하면 어때요? 틀릴 수 있어요, 없어요? 항상 틀릴 수 있죠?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게 중요하지, 내가 이거 반드시 맞을 거야, 내 이 종목 샀으니까 사랑에 빠졌어, 그러면 헤어지질 못하죠. 그 가격이 내가 10,000원에 샀는데 5,000원, 4,000원 가도 좋은 뉴스만 끌어안고 그 주식이 올라갈 거야 라고 장기 투자 원하지 않는 가치 투자를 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이 사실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청소년들도 저한테 이걸 배우고 주식 초보자도 와서 도제식 훈련을 해서 딱 한 달이면 실전 매매를 저랑 같이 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근데 거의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내가 손해를 보지 않고 돈을 들고 있으면 어때요? 시장이 돈을 벌어주는 거지 내가 예측 잘하고 앞일 잘 맞춰서 돈을 벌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결코 어렵지 않아요. 단순하게 뭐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 타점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매수 타점을 가장 빠르게 익히고 실전에 적용을 하려면 차트를 가지고 훈련을 하는 걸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절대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공부할 게 많고 뭐예요? 앞니를 자꾸 알아맞혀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니를 알아맞추는 공부를 하려는데, 그런 신기루를 쫓아가려는 공부를 하려는데 무슨 공부 자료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그래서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신기루를 쫓는, 앞니를 알아맞추는 그런 방법을 찾아내려고 자꾸 정보를 찾으니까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단순하게 푸시면 됩니다.
투자를 잘한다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단순히 수익률만 높으면 잘하는 건가요?
일단 결론적으로 수익률이 높으면 투자를 잘하는 거죠. 또 돈을 많이 벌면 투자를 잘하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제가 통계를 봤습니다. 우리나라 증권거래소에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개인 투자자들의 계좌를 까보면 93% 정도가 손실이에요. 2, 3%가 뭐예요? 본전입니다. 그럼 돈을 버는 사람의 비중은 몇 프로일까요? 4, 5% 정도 되겠죠. 근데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주식을 잘하고 싶어. 주식 잘해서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우리 탁 까놓고 얘기해 봅시다. 돈 벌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근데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분들 오늘 저한테 뼈 때리는 얘기, 요새 말로 뼈 때리는 얘기를 좀 들으셔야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옛날처럼 험하게 얘기하지 않고 점잖게 팩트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주식을 정말 잘하고 싶으신 분은 잘 한번 새겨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4%, 5% 안에 들기 위해서 어떤 땀과 노력을 흘렸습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가슴에 손을 얹고. 여러분들 증권방송에서 나오는 전문가들한테 종목만 받고 또는 유료 리딩, 무료 리딩, 지인들한테 종목만 받아서 여러분들 평생 팔자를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설령 그렇다고 해서 평생에 한두 번 오는 운때를 받아갖고 내가 돈을 벌었다 칩시다. 그건 운빨이지, 주식 투자는 운빨이 아니라 40년, 50년, 제가 지금 가르치는 청소년들, 중고등학생들은 80년을 할 수 있어요. 80년 동안 운빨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내 피땀 어린 돈을 투자를 할 겁니까? 아닙니다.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주식 투자가 확률 게임이라는 인식을 먼저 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요? 주식 투자가 확률 게임이라는 인식을 하면 여러분들 준비를 해야 돼요. 확률 게임에서는 어떤 부분에서 어떤 패턴에서 매수 후 상승 확률이 좋은지를 알아내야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연구해야 되죠. 근데 그 연구하는데 시간과 돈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멘토를 찾으시면 그 멘토의 방법을 내가 몸으로 익히니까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어요, 없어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죠. 그러니까 반드시 주위에 주식 잘하는 그런 멘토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기준은 뭐냐? 주식은 예측의 게임이 아니라는 걸 명확히 인식하시고, 두 번째, 주식은 예측의 게임이 아니고 확률 게임이다. 그러니까 투자를 잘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뭘 해요? 예측의 게임이 아니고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노력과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도 준비 안 하고 나는 4% 5% 안에 들어서 주식해서 돈을 벌겠다고 도둑놈 심보 아닙니까? 하다못해 아이돌도 기본 5년은 뭘 해요? 청소년 때부터 지하방에 저기서 맨날 연습을 하고 5년에서 10년 연습생 생활을 해야 데뷔를 할까 말까 합니다. 걔네들도 5년, 10년을 준비를 하는데 주식시장에서도 돈 벌기 위해서는 어때요? 준비하고 노력하고 강력한 의지와 간절함이 있어서 반드시 노력을 해갖고 돈을 벌면, 야, 내가 돈을 벌 자격이 있어. 그래서 이 돈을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야, 너 주식해서 돈 벌었으니까 어때? 꽁돈 벌었으니까 저기를 사? 밥 한 번 사? 술 한 번 사? 그러면 저한테 주식을 배우신 분들은 내가 얼마나 힘들게 노력해서 돈을 벌었길래 이게 꽁돈이냐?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십니다. 절대 꽁돈이 아닙니다. 제대로 번 돈은. 주식시장이 살벌한 곳이에요. 아무 준비 없이 그냥 누구한테 귀동냥해서 뭐 잠깐은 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이 평생 주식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어가고 싶다고 하면 반드시 준비를 잘해야 돼. 어떤 준비? 확률이라는 영역. 그 다음에 내가 이 확률의 영역에서 예측을 하지 않고 대응과 관리를 통해서 돈을 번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두말할 나위가 없죠. 투자를 잘한다는 기준은 반드시 돈을 벌어야 투자를 잘하는 거예요. 돈도 못 버는데 무슨 기준이 많으면 뭐 하겠습니까? 돈을 벌어야죠. 수익률이 좋아야죠. 근데 잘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게 여러분이 정말 중요한 인식. 주식은 예측이 아니다. 모두 다 예측하는 것 같죠? 모두 다 예측하지만 그 예측이 다 맞으면 어때요? 다 떼돈 벌고 앉아있죠. 일 안 하고 주식 투자해서. 왜 힘들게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저녁 8시, 9시에 퇴근하는 회사를 다닙니까? 예? 증권방송만 보면 그냥 종목이 쏟아서 나오는데 그거에서 돈 벌면 되지. 예? 그러니까 그 문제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준비를 잘하는 걸 앞으로의 방송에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장님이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투자 루틴은 어떤 모습인가요?
예, 일단 투자 루틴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 회사에 들어가도 그렇죠. 저도 투자를 맨 처음에 배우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회사 들어가면 사수가 있는데 요새는 사수도 없어요. 그죠? 누군가 선배가 가르쳐 줍니다. 옛날에 제가 직장 다닐 때는 사수가 있어서 사수가 가르쳐 줬습니다. 그게 뭐죠? 매뉴얼이죠. 직장 생활을 잘하는 매뉴얼. 사원일 때의 매뉴얼, 대리일 때의 매뉴얼, 과장일 때의 매뉴얼, 그런 매뉴얼을 여러분들 받으면 어때요? 시행착오를 엄청 줄일 수 있죠. 하지만 시행착오를 줄인다 그래서 그 매뉴얼을 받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을 잘 해냅니까? 아니죠. 경험이 쌓여야 돼요. 그 경험을 매뉴얼로 만든 게 여러분들한테 떨어진 거고, 그 매뉴얼을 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직접 그 일들을 하나하나 하면서 아, 이게 이런 의미였구나, 저런 의미였구나를 가다듬어야 되죠. 그러니까 투자의 루틴은 뭐가 있어야 되느냐? 첫 번째, 경험이 바탕이 돼야 된다. 근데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구난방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도 매매해보고 저렇게도 매매해보죠. 자, 경험이 쌓이다 보면 10번 매매하고 30번 매매하고 50번 매매하고 100번, 1000번 매매하다 보면 내가 1번 지점에서도 매매하고 2번 지점에서도 매매하고 10번 지점에서 매매했는데 매매를 한 500번 거듭하다 보면 이제 어떻게 돼요?
야, 요런 지점이 매수 상승 확률이 높으니까 나는 한 20가지 정도에서 그동안 매매를 했는데 두세 가지로 압축이 된다 이거예요. 나머지 대여섯 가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 저기서는 매수하니까 어때요? 손절 났어. 잘 안 올라갔어. 그러니까 가면 갈수록 나도 돈을 벌기 위해서 매수 상승 확률이 높은 지점에서만 기다렸다가 매매하고 확률을 높이는 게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너스로 생기는 게 뭐예요? 나는 아무 자리에서나 안 들어가고 내가 좋아하는 딱 요 세 가지 지점이 오면 그때는 매매를 한다. 그래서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해요? 확률 게임으로 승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점에서만 매매를 해서 짧게 깨지고 크게 버는 방법밖에 없지, 내가 예측을 잘해서 돈을 번다? 저는 절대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투자 루틴은 뭐냐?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으면 작은 돈으로 실전 매매를 막 하면서 내가 경험을 쌓아야 돼요. 그러면서 실전 매매를 하면서 요런 지점에서는 내가 해보니까 매수 상승 확률이 높네? 그런 지점을 여러분이 솎아내야 돼요. 그런 투자 루틴을 만들면서 그런 패턴에서만 이제 기다렸다가 어떻게 해요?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 가치 분석이라든지 가치 투자를 하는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가치 투자를 해, 저는 주식을 5년, 4년, 3년 이렇게 가져가는 거 원치 않습니다. 그러려면 부동산 하지. 주식은 한 달이면 아래 위로 수익 변동성이 30%, 40%예요. 근데 왜 3년, 4년, 5년을 가져갑니까? 저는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치 투자하시는 분도 결국에는 매수 타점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차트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걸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대한민국에 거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앞에 있는 책 같은 거, 차트 문제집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국내에서 최초로 나왔으니까 그런 차트 문제집을 통해서 매수 타점이 여기구나, 지지선 저항선을 찾는 훈련을 중고등학생들도 하는데 여러분 주식 초보라고 전혀 꿀릴 거 없어요. 왜? 주식 10년 했는데도 돈 못 벌면 초보랑 어때요? 똑같아요. 제대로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첫째, 경험을 통해서, 둘째, 매수 상승 확률이 높은 지점을 찾아내는 노력을 1년만 하시면 또는 6개월이라도 하시면 여러분들 그 경험을 가지고 40년, 50년을 주식 투자를 루틴하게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오늘 영상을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 영상은 재능기부 형태로 정말 솔직하게 주식에 대한 현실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발 제발 건국 이래 최고가 쳤다고 절대 주식시장에 준비 안 되신 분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정말 훈련해야 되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을 지킬 수가 있어요. 부안해동 하셔서 제발 하지 마세요. 제 주위 분들 보면 안타까워요. 이제 40, 50대 이상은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함부로 준비해서 하지 말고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차근차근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로셈 트레이딩 아카데미에 오시면 거기 매수의 정석이라는 온라인 강의가 있어요. 그거 얼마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한 10번 이상 봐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저한테 굳이 와서 도제식 훈련을 받지 않더라도 한 1, 20%는 차트에 대한 묘미를 느낄 거예요. 와, 진짜 몇 월 며칠 몇 시에 매수 타점이 나오는지 다 나오네? 그런 강의 있으면 여러분들 저한테 갖고 와보세요. 저는 그만큼 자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시고 매혹적이다 하시면 열심히 혼자 하셔도 되고, 아, 나는 좀 스파르타식 훈련이 필요해. 그럼 저한테 오시면 돼요. 얼마든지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는 두 번째, 아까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안정적인 투자 방법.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도제식 훈련도 하지만 뭐예요? 통계적 차익거래, 페어 트레이딩. 그것도 저희가 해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선물 외환을 했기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개인 사업자분들이 원달러 hedging을 못해요. 자기 본업이 바빠서. 우리나라 전부 다 수출입해서 먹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수출입하시는 분들이 막 3억 이상 4억 이렇게 되면 하루에도 원달러가 10원씩 움직여요. 그러면 3억만 돼도 얼마죠? 300만 원이에요. 이틀 3일 쌓이면 돈 1,000만 원이 왔다 갔다 해요. 근데 그걸 hedging을 안 해요. 왜? 바빠서. 중소기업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대기업은 알아서 은행 통해서 포워드라는 걸로 원달러 hedging을 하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로셈이 유일하게 그런 자문 서비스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 내용 보시고 원달러 hedging을 1대1로 받고 싶다 그러시면 또 공부하셔서 하시면 되고, 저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을 모두 훈련시켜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그게 저의 특징이고, 그걸 알아서 전국에서도 오고 해외에서도 1대1 레슨 해달라고 어떻게 알고 오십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어디죠? 제 유튜브 가셔서 옛날 거 제가 한 1500개 정도 영상이 있어요. 막 1시간, 2시간, 3시간짜리도 있어요. 알아서 보시고 그 중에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장영한의 주식 창업하기 1편서부터 5편이 있습니다. 한 편당 40분 정도 되는 건데 저한테 와서 도제식 훈련하는 사람의 과정을 다 상세하게 표현한 걸 어떤 방송국에서 야, 이거 좋다 그래갖고 TV 프로그램으로 실제로 만든 거예요. 진짜 교육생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걸로 내가 평생 전업을 하고 싶고 창업을 하고 싶은, 주식으로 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이걸 꼭 보시고 야, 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 나도 이렇게 배우고 싶어. 그러면 훈련하러 오시고, 그렇지 않으면 다른 분 찾아서 또 좋은 멘토를 찾아서 꼭 훈련하고, 보기만 하지 말고 훈련하고 준비해서 주식을 하십사라는 취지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